십일월 십삼일 kbo 포스트 시즌 사 차전 케이티와 두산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링크로 문의주시면 이십사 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내일 두 팀의 선발 투수는요, 배제성 선수와 유희관 선수로 발표가 났습니다. 배제성 선수는요, 이번 시즌 스물여섯 번의 선발 투수로 나와서 십 승 칠 패, 방어율 삼 점 구오, 백사십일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백삼십 피안타, 팔십삼 삼진, 그리고 육십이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즌 막판 기복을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소 아쉬운 시즌 마무리를 한 배제성 선수인데요. 이번 시즌 배제성 선수 피안타율 특징을 살펴보시면은요, 좌타자에게 삼 할이 넘는 피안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산 선발 중 여섯 번의 선수가 좌타자인 점을 감안하면 내일 경기 역시 좌타자 승부에서 조심해야 할 배제성 선수네요. 이번 시즌 두산을 상대로 육 이닝 사 실점으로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하였는데요. 좌타자에게 약했던 만큼 오재일 선수와 최주환 선수에게 약했던 배제성 선수네요. 하지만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오재일 선수는 상당히 컨디션이 좋지 못한 모습이고요. 최주환 선수 역시 선발로 나오지 않는 점은 배제성 선수에게 다행이네요. 이번 시즌 배제성 선수의 구종별 특징을 살펴보시면은요, 슬라이더는 상당히 낮은 피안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직구는 무려 삼 할이 가까운 피안타율을 보이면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또한 슬라이더 외에 던지는 변화구인 체인지업의 피안타율 역시 삼 할이 넘는 만큼 내일 경기 역시 직구와 체인지업 승부에서 피안타를 조심해야 할 배제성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두산 상대로도 슬라이더의 피안타율은 일 할대를 기록했지만 직구는 삼 할이 넘었던 배제성 선수네요. 이번 시리즈 두산 선수들의 타격은 전체적으로 식어있지만 배제성 선수의 고척에서의 이번 시즌 성적이 좋지 못한 점과 배제성 선수가 제구가 자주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만큼 이번 경기 역시 배제성 선수에게 쉬운 경기는 아닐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상대인 유희관 선수는요, 이번 시즌 스물일곱 번의 선발 투수로 나왔습니다. 십 승 십일 패, 방어율 오 점 공이, 백삼십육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백구십 피안타, 오십육 삼진, 칠십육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즌 막판 나쁘지 않은 투구를 보여주면서 십 승 투수는 되었지만요, 이번 시즌 성적 자체는 상당히 좋지 못한 유희관 선수네요. 이번 시즌 유희관 선수 피안타율 특징을 살펴보시면은요, 좌우타자 모두 높은 피안타율을 보이고 있는데 좌타자에게는 특히 삼 할 육 푼에 가까운 높은 피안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케이티 상대로 일 승 삼 패 방어율 구 점 영을 기록하면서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요, 로하스 선수에게 팔 타수 육 안타 피홈런 두 방으로 상당히 약했고요. 강백호 선수에게도 십 타수 육 안타로 약했던 모습입니다. 그 외에 황재균 선수, 장성우 선수, 조용호 선수, 배정대 선수, 현재 선발로 출전하는 타자들 대부분이 유희관 선수의 공을 상당히 공략을 잘했습니다. 이번 시즌 유희관 선수 구종별 특징을 살펴보시면은요, 모든 구종들이 삼 할이 넘는 피안타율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시즌 케이티와의 경기에선 특히 싱커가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네 번의 등판에서 사 할이 넘는 피안타율을 세 번, 삼 할이 넘는 피안타율을 한 번 보였던 만큼 내일 경기 싱커 투구를 할 때 또다시 많은 위기를 겪을 가능성이 높은 유희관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좌투수 상대로 삼 할에 가까운 피안타율을 기록하고 있는 케이티 타자들이고 유희관 선수에게 강했던 만큼 이번 경기 유희관 선수가 빠르게 무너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네요. 내일 경기 출전하는 두 선발 투수 모두 고척돔에서 다소 아쉬운 투구를 한 기억이 있고 상대팀들에게 무너진 기억이 있는 투수들입니다. 배제성 선수가 그나마 상대성에 있어서 우위를 가지겠지만 데뷔 이후 포스트 시즌 첫 등판이라는 점과 팀이 일 대 이로 시리즈에서 지고 있는 상황에 등판하는 만큼 이번 시즌 내내 불안한 제구를 또다시 보여줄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 보이고요. 두산 선수들이 이러한 기회를 절대 놓칠 리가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
유희관 선수 역시 이번 시즌 너무나도 높은 피안타율을 보여주고 있지만 상대팀에게 약한 모습을 보인 점, 내일 경기 쉽지 않은 승부가 예상됩니다. 두 선발 투수가 빠르게 내려갈 가능성이 높은 만큼요, 불펜 싸움에서 승패가 결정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 부분에서 이강철 감독이 투수 운영만 제대로 한다면 확실히 케이티의 불펜이 우위라고 생각되는 내일 경기인데요. 따라서 이번 경기 불펜에서 좀 더 우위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은 케이티의 승리가 가깝다고 생각이 됩니다. 내일 경기 케이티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저 김상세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